천도복숭아 1kg, 초당옥수수 특품 4개입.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 농가 판매 상품. 천도복숭아 1kg 초당옥수수 특품 4개입 판매합니다. 천도복숭아 1kg 초당옥수수 특품 4개입 상품입니다. 지금 제철인 천도복숭아, 과즙 팡팡 새콤한 천도복숭아 초당 옥수수 한번 드셔보시면 진짜 신세계입니다. 섬유질이 많아서 변비에도 좋습니다. 천도복숭아 1kg 초당 옥수수 특품 4개입 판매 가격 19,900원 무료 배송. 천도복숭아 1kg 초당 옥수수 특품 4개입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궁금한 사항은 전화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 P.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밴드 h t t p: 계약재배. com